코로나19 자가검사 키트 사용 방법 열어주세요. 발톱 나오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전국 약국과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하고 개당 6,000원입니다. 테스트기 본체입니다. 작은 네모, 큰 네모가 있어요. 여기는 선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용액은 반드시 작은 네모칸에 세 방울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면봉 굵습니다. 다음은 용액이고요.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용액은 그대로 수직으로 놔주시면 돼요. 면봉 오픈해 주시고요. 용액 커버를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면봉 잡고 양쪽 콧구멍 안쪽에 1.5에서 2cm가량 넣고 10회 정도 둥글게 문질러 주세요. 10번 양쪽입니다. 넣을 거예요. 용액 안쪽에. 그리고 용액 통을 쭉 짜서 안에 있는 성분이 충분히 합쳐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예, 맞아요. 그렇게 놓으시고 다시 빼세요. 잘했습니다. 노즐캡.
합체.
여기 작은 네모칸 있잖아요. 여기다 세 방울 총.
하나.
기다리세요. 흡수될 때까지. 네, 둘.
흡수될 때까지.
네, 흡수될 때까지. 올라온 거 보이죠?
네. 셋.
셋. 근데 15분 기다리셔야 돼요. 어차피. 두 줄이면 양성. 양성이면 선별진료소에서 PCR 검사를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한 줄이면 음성. 한 줄은 C 영역에만 나타나요. 이재민 씨는 코로나 음성이십니다.
끝.